안녕하세요. 효모사피엔스의 김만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엠씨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국 파운더스 양조장의 올데이 아이피에이와 영국 홉백 양조장의 썸머 라이트닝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잠깐 미국을 다녀왔다가 다시 영국으로 돌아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직 영국식 맥주들 중에서 소개 못한 것이 많아서요.
오늘 처음 등장한 영국 맥주는 홉백 양조장의 썸머 라이트닝이라는 제품인데 낯익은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예, 국내에 정식 수입되는 제품도 아닐 뿐더러 양조장이 엄청 잘 알려진 것도 아니긴 하지만 썸머 라이트닝 자체는 영국 에일 시장에서 꽤 유명한 제품이긴 합니다. 먼저 썸머 라이트닝의 스타일 소개부터 하면 British Golden Ale입니다.
미국이나 벨기에의 골든 에일들은 많이 들어봤는데 영국의 골든 에일은 아주 익숙하진 않네요. 어떤 스타일일까요?
사실 British Golden Ale도 역사가 오래된 스타일은 아닙니다. 전통적이기보다는 영국의 모던한 맥주라고 알려지는데 처음 양조된 것은 천구백팔십육 년이라고 합니다. 금색 라거 맥주가 워낙 영국 시장을 장악하다 보니 영국 에일 양조장에서 대안으로 만든 것에서 시작된다고 하더군요.
뭐 금색 라거에 대항하여 만들어진 맥주라는 부분에서는 독일 쾰른의 쾰시 스타일과 유래는 비슷하군요.
네, 그렇습니다. 쾰시랑 탄생 배경은 비슷하죠. British Golden Ale을 누가 처음으로 개발한 건지는 불분명하지만 후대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한 제품이 있었으니 천구백팔십육 년 선보여진 홉백스 양조장의 썸머 라이트닝입니다.
아, 그러면 British Golden Ale계에서는 사실상 썸머 라이트닝이 원조격 맥주가 되겠군요.
네, 그러면 영국식 골든 에일의 원조 제품을 직접 느껴보도록 하시죠. 이게 색상은 좀 맑은 금색을 띠고 있고요.
아, 정말 맑은 금색인데, 예.
예, 맑은 편이고, 예. 향은 어, 약간 감귤 같은 느낌도 있는데 약간 흙 같은 느낌도 좀 나고요. 막 엄청 시트러스진 않고 약간 미국식 golden ale Big Wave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거 마시면은 약간 향에서 시트러스한 느낌이 되게 많은데 이쪽은 되게 흙 같은 느낌도 있고 약간 농익은 과일 향도 있고 좀 재밌습니다.
예, 많이 올랐네. 예.
향이. 탄산기는 뭐 무난하게 있고요. 가볍게 오면서 곡물의 약간 그 단맛도 있고 약간 고소한 느낌, 예, 약간 nutty한 느낌이 있으면서 쓰지는 않고 그냥 깔끔하게 넘어가고 홉맛도 약간 좀 거기에 준하는 약간 허브나 흙 같은 느낌?
네, 단맛이 좀, 예, 많죠. 고소한 느낌도.
음. 약간 이런 식으로 오는데 이게 찾아보면은 썸머 라이트닝 영국의 이제 이스트 켄트 골딩 음. 이 주력 홉이라고 하네요.
편하게 마시기는 아주 제격인 것 같아요.
예,
이름대로 여름날, 어, 마시면, 예.
예, 맞아요. 약간 영국식 필스너가 있다면 약간 요런 느낌이 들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에일이지만 라거의 이제 지향점이 좀, 예,
아, 라거 느낌. 아까 켈시를 이야기한 것처럼 그 느낌이 많이.
예, 예.
혹시 뭐 원장님은 블로그에 썸머 라이트닝 시험기를 작성하셨나요?
네, 작성했습니다. 이천십 년 칠월에 작성을 했고요.
오,
당시 저도 필스너 같은 느낌이라고 이야기를 했더군요.
음.
맥주로 이름난 국가들에는 고유의 골든 에일이 존재합니다. 아까 언급했던 독일의 쾰시도 맥주 특징만 놓고 따지자면 골든 에일이라고 할 수 있고, 벨기에에도 레페 블론드나 듀벨과 같은 이제 golden blonde ale이 있습니다. 미국에도 골든 에일이 있으며 예전 자스민님이 좋아했던 빅웨이브가 대표적이죠.
뭐 British Golden Ale은 언급하신 다른 국가들의 골든 에일들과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어, 일단 독일 쾰시는 독일 홉을 사용하여 맛과 향을 내는 부분에서 말 그대로 독일식이라고 할 수 있고요. 벨기에 블론드 골든 에일은 알코올 도수가 유달리 높은 육, 칠 도대면서 벨기에 에일 효모 특유의 과일이나 향신료 같은 발효 풍미로 인해 아무리 초보라도 캐치할 수 있는 특별한 맛이 있습니다. 반면 British Golden Ale은 그런 효모 발효 풍미가 없죠. 그나마 비슷한 것이 American Golden Ale이라고 할 수 있어요. 둘 사이의 공통점도 많은 게 라거 소비자들을 끌어오기 위해 개발된 금색 에일이라고 하는 맥주 배경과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시기도 비슷합니다. 더불어 에일임에도 밝고 가볍고 깔끔한 바탕에 홉맛만 살짝 치고 빠지는 특징도 유사합니다. 맥주 스펙도 상호간 큰 차이가 없고요.
가볍고 산뜻한 골든 에일의 특성상 여름에 마시면 탁월한 맥주가 되겠네요.
예, 그래서 오늘 맥주의 이름도 썸머 라이트닝이고 여름에 마시기 퍼펙트한 맥주라고 설명됩니다. 마찬가지로 미국 골든 에일인 빅웨이브도 하와이 해변의 파도와 이제 카누가 그려져 있죠. 그래도 British Golden Ale의 미국식 골든 에일과의 차이점이라면 일단 재료에 대한 부분이 있습니다. 맥아 계통에서는 둘 사이 큰 차이는 없어요. 밝은 금색을 만들려면 필스너와 라거 몰트를 사용해야 하고, 이제 딱히 그 카라멜 맥아를 넣어서 맥주를 달고 진하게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효모도 마찬가지로 British Golden Ale이 영국 에일 효모를 사용하긴 하지만 대체로 발효 풍미가 적게 나오는 품종을 사용하는 편이라 이에스비류에서 나오는 농익은 과일 캐릭터를 지양합니다.
뭐 깔끔하고 산뜻한 골든 에일을 위한 하얀 도화지와 같은 바탕을 생성했다고 보면 되겠군요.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남은 재료는 홉인데 찾아보면 초창기 British Golden Ale들은 영국 홉을 사용해서 맛과 향을 자아냈다고 합니다. 아까도 언급했지만 썸머 라이트닝에 사용된 홉도 영국 전통 품종인 이스트 켄트 골딩이죠. 반면 이후 시대에 만들어진 이제 제품들에서는 미국식 홉들과의 혼합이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그럼 미국식 홉이라면 열대 과일이나 시트러스한 홉들을 사용한다는 거죠.
예, 네. 대표적인 예로는 우리나라에서도 현재 수입되고 있는 영국 위치우드 양장의 홉고블린 골드가 있는데 홈페이지에 가면 사용된 홉이 공개되어 있습니다. 영국의 필그림 홉과 뉴질랜드의 넬슨 소빈, 미국의 시트라, 서밋 등입니다.
뭐 넬슨 소빈과 시트라라면 현대 트렌디한 미국식 아이피에이의 주력으로 사용되는 홉인데 홉 고블린에도 들어갔다는 말씀이시죠?
예, 참고로 미국 골든 에일인 빅웨이브도 홉이 공개되는데 시트라와 갤럭시입니다. 시트라는 홉고블린 골드와 겹치네요.
다른 예로는 이제 올드 스페클드 헨이라고 하는 맥주로 유명한 이제 몰란드 양조장의 골든 에일인 올드 골드 헨이라는 제품에는 영국의 포아글, 미국의 윌라멧, 그리고 호주의 갤럭시가 들어갑니다.
호주의 갤럭시 또한 뭐 시트라 모자익과 함께 주시한 과일 풍미가 폭발하는 미국의 hazy 아이피에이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품종 중에 하나인데 영국 골든 에일에도 선택을 받는군요.
그렇죠. 그래서 브리티시 골든 에일의 변화를 시-, 보면 시작은 금색 라거 맥주에 대한 대안으로 전통 에일 양조장들이 개발한 것은 맞지만 어느 시점부터는 미국의 페일에일이나 아이피에이에 사용되는 홉들로 맛을 내어 전통 영국 에일 양조장들에서 트렌디한 크래프트 맥주를 즐기는 소비층도 확보하려는 목적도 생긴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뭐 비터로 대변되는 영국 전통 페일 에일들보다는 밝고 산뜻한 느낌의 신제품 골든 에일이 소비자들에게 어필되는 측면이 있겠군요.
네, 그래서 몇몇은 영국 전통 에일 양조장에서 만드는 브리티시 골든 에일을 일컬어 골든 비터라고 부르기도 하거든요. 네.
<laughs> 결국 뭐 영국식 비터 식구에 합류하는 거군요. 그러면 이전에 시험한 파운더스 세션 아이피에이와 브리티시 골든 에일은 어떤 비교가 될까요?
아무래도 브리티시 골든 에일은 홉의 풍미를 느낄 수는 있지만 그건 이제 홉의 총량이 많다기보다는 맥아나 효모 풍미를 절제해서 상대적으로 부각되는 것이라 그래도 나름 아이피에이, 세션 아이피에이의 홉과 풍미 강도로 비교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두 맥주 모두 대중들을 위해 적당히 힘을 빼고 가볍고 산뜻하게 만든 맥주라는 부분에서는 효용이 같기 때문에 많은 수제 맥주 양조장들이 대중 맥주 라인업으로 다루는 스타일입니다. 상대적으로 아이피에이나 아메리칸 골든 에일에 비해서 세션 아이피에이나 브리티시 골든이 덜 유명하다는 것도 비슷하고요.
아, 그렇군요. 뭐 오늘 이제 영국이랑 도, 어, 미국 두 나라의 조금 대중을 위한 맥주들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오늘 뭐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감사합니다.